네. 자, 오늘 이 화평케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아, 그동안 우리가 좀 어, 우리 여섯 가지, 우리 팔복을, 팔복의 여섯 가지를 우리가 좀 어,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기억이 나시죠? 다 기억나십니까? 네, 하도 좀 많이 지나가지고 기억이 안 나시죠? <laughs> 네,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 두 번째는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자, 또 마음이 청결한 자, 그 다음 오늘 이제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아, 제가 이 묵상을 좀 하다 보니까요, 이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이 모든 이 팔복의 내용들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 각각 주제가 다르지만 이 전체를 보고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굉장히 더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이 팔복을 잘 몰랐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이 전체도 읽어보고 또 다른 책도 참고해보고 보다 보니까 이 팔복이 얼마나 이 귀한 내용인가, 굉장히 깊이가 있고 볼 때마다 이, 이 안에 이 살아있는 그 비밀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아, 공부하고 준비했던 말씀들을 나누겠지만 아, 계속해서 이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들었던 이 말씀들을 좀 곱씹어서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뭐 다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핵심적인 것들, 아, 이 팔복의 내용, 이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이 제목만 딱 외워도 아, 이게 뭔가 느낌이 딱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 화평한, 화평케 하는 자, 이것이 무엇인가 제가 준비하면서 이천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옥한흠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그 설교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천 년도니까 그, 그 당시에는 또 아, 옥한흠 목사님께서 열심히 아주 사역하시던 그때인데요. 아니, 제일 처음에 이제 도입부에 말씀하시기를 그때가 이제 김대중 대통령과 또 북한 김정일 위원장이 그 만나서 회담을 하던 그 시기였습니다. 회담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다음 주에 이제 주일 설교를 하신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화평케 하는 자가 누구인가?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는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가? 그 말씀을 묵상하시다가 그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이 만나는 장면을 보면서 아, 저거다. 그 말씀을 딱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가? 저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막 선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김정일 위원장도 하나님의 아들인가? 이렇게 <laughs> 질문하는데, 아, 용 목사님 하신 말씀이 정말 이 남과 북이 하나 되는 마음, 열망을 가지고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열고 만나는 그 장면을 볼 때 이게 바로 화평케 하는 자, 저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 어떤 조건이나 환경을 뛰어넘어서, 물론 이 정치적인 어떤 수가 있을 거라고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장면을 보면서 이 옥한흠 목사님께서 너무 감동, 감격하셔가지고 특별히 함께 그 사역하던 장로님들 그런 분들이 많이 정부 쪽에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상황을 들으면서 아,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을 했구나. 그래서 이렇게 놀라운 이 화평케 하는 역사를, 화목케 하는 역사를 했구나. 그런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 화평케 하는 자가 뭔가 이게 잘 감이 안 왔는데 그 말씀을 딱 들으니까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아, 한마디로 뭡니까? 우리, 우리의 자존심, 자존심과 우리의 모든 걸 내려놓고 우리 적과도 만날 수 있는, 마음을 통할 수 있는 그 마음, 이게 바로 이 화평케 하는 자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는다. 그렇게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것 같고 쉬운 것 같지만 이 안에 아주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산상수훈 전체를 이해하면서 이 말씀을 좀 보아야 될 텐데요. 먼저 이 산상수훈을 볼 때 많은 학자들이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예수님이 제일 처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시면서 이, 이 천국 말씀의 문을 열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이 산상수훈을 시작하시면서 팔복을 이야기하셨는데 사람들이 이걸 이해할 때 어, 이게 뭘까? 이게 어떻게 우리가 이걸 받아들여야 되나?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의 주류 목마른 자, 긍휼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 이게 지금 나와 무슨 상관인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물어보면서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산상수훈을 이거를 꼭 지켜야 되는 율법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람들은요, 어떻게 말하냐면 이거는 절대로 우리가 지킬 수 없는 불가능한 이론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우리가 임시적으로 임시윤리로 이것을 해석해야 된다. 그냥 우리가 이제 어, 천국 가기 전에, 아, 정말 이 오기 전에 이게 잠, 잠깐만 있, 있는 그런 윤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러 가지 해석을 다 뛰어넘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바로 아, 마지막 해석인데요. 이 산상수훈이 바로 뭐냐면 천국의 대헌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천국의 대헌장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시민들이 윤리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팔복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이 모든 것들이요 그냥 우리의 것, 우리의 성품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 잘 해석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것을 해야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누리는 그런 놀라운 특권과 또 성품과 우리 안에 나타나는 것들이 하는 거죠. 좋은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죠. 자, 이 잘 해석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뭐 화평케 해야만 또 마음을 청결하게 해야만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천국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뭘 요구하신 것이죠? 회개하고 천국으로 나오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까이 왔습니다. 가까이 왔으니까 회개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뭐 저 여러분 모두가 이제 회개하고 천국의 시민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천국 백성이 된 것이, 된 것이죠. 자, 그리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드려 이 어, 팔복의 모든 내용이 예수님의 성품과 너무 닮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 그분의 말씀들, 이 모든 것이 다 이 심령의 가난한 마음, 애통한 마음, 온유한 마음, 뭐 다 전부 다 들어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 팔복의 내용은 남의 것도 아니고 또 나중에 해야 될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냥 우리 삶 속에서 나와야 될 어떤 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화평케 하는 자, 이것은 남의 얘기가 아니고 저 여러분이 우리가 바로 화평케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화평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화평케 하는 자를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 단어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 화목이라는 단어인데요. 화평이라는 단어를 제가 검색 아, 조사를 해보니까, 사전을 보니까 이 화목이라는 단어와 같이 함께 쓰여집니다. 화평케 한다, 화목케 한다, 이 같이 쓰여지는데, 자, 화목이라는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그 관계를 화목하셨을 때, 회복하셨을 때 우리 화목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영어로는 reconciliation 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화목이라는 말은요, 그러니까 어, 뭐 헬라의 명사로 카탈라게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구속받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사건, 이것을 바로 화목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우리 샬롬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샬롬은요, 평화를 말하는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아니겠습니까? 인사할 때 샬롬 하지 않습니까? 샬롬. 이 샬롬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이 샬롬은 뭐냐면요, 완전하다, 건전하다라는 샬렘이라는 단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 이 샬롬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쓰여지고 있는데, 성경에 제가 보니까 원래 이 평화와 성장과 번영이라는 말로 백칠십이 회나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전쟁과 평안의 상태, 또 인사말 여러 가지로 쓰이고 있는데요. 이 샬롬이라는 것은 어, 이 신학자를 볼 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에서 모든 계약 조건을 다 이행했을 때 주어지는 완전한 평화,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지 않습니까? <laughs> 네. 우리가 우리 서로 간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모든 조건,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다 했을 때 그때 주어지는 완전한 평화, 그게 바로 샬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샬롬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때문에 이 완전한 평화, 샬롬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으로 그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미 샬롬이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완전한 평안, 샬롬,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단순한 평안한 마음, 좋은 마음이 아니고 진짜 이 평안과 화목, 이 두 가지 단어가, 이 샬롬과 화목이 이미 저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시면 인사 한번 합시다. 우리 집사님에게 이미 샬롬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샬롬은 완전한 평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신 완전한 평화인데, 자, 우리 아, 그러나 우리가 화평하고 이 샬롬이 있지만 이 세상에는 화평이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땅에 사람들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행복한가? 정말 만족하고 즐거워하는가? 여러분, 어떤 것 때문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고 만족하겠습니까? 아마도 돈이 많고 또 안정된 어떤 직장이나 무엇이 있으면 굉장히 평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아, 평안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진짜 평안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말씀 보니까 이사야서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나님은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또 다른 데 찾아보시면 고린도서 십사 장 이삼, 삼, 고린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은 어지러움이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환난도 창조하시고 평안도 주시는데 어떤 곳에 보면 하나님은 오직 화평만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또 찾아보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우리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말씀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라고 분명히 이사야서 예언했습니다. 자, 그랬는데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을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평강의 왕이신데 지금 화평을 주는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의 식구들이라. 아버지나 아버지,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좀 이게 좀 헷갈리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도 이 땅에 화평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면서도 똑같이 환난도 주시고 또 평, 아, 평강도 주시고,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신데 이 땅에 오셔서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이 땅에 거짓된 평화, 하나님이 없이 누리는 잘못된 평강을 누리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정말 평화롭고 잘 사는 것처럼 돈을 즐기며 또 쾌락을 즐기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고 하나님이, 하나님과 더 원수가 되겠죠. 자, 그런 모습 바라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어쩔 수 없이 환난을 주시기도 하고 또 심판하시기도 하셨던 장면들을 우리가 구약에서 보았습니다. 자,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예수님도요, 평강의 하나님이시고 온유하시고 정말 사랑의 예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짓된 평화에 매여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화평을 준 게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중에 우리 가정에 돈 때문에 힘들어하고 또 명예와 여러 가지의 그것 때문에 싸우고 또 불화, 불화에 있는 그 모든 가정에 제일 먼저 누가 예수님 믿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거짓된 것과 싸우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오늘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거짓된 평화를 제거하고 진짜 평화를 우리가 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예수님은 진짜 평강의 왕인 줄 믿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이 팔복의 내용의 모습들은요, 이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다 보여주는 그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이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화평을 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려면 제일 먼저 우리가 먼저 화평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평강이 없다면 어떻게 이 평강을 전하겠습니까? 우리 안에 좋은 이 평강이 있어야 되는데 날마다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또 저주하고 분노하고 이런 마음만 있다면 우리가 평화를 전하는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물론 천국의 시민이지만, 하늘나라의 시민이지만 우리가 이 평강을 누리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평강을 누리고 날마다 복음에 충만하고 또 이 기쁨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또 말씀 가운데 나가야 됩니다. 훈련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 말씀을 보면서 느꼈는데요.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자, 이 소금이 우리 안에 있는데요. 소금이 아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귀한 것입니다. 그 맛이 있습니다. 이 복음의 비밀된 아, 그것을 우리가 알고 서로 누리면서 서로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비밀을 늘 간직하고 그 귀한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비밀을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 로마 십이 장 십팔 절 말씀 이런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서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화평을 먼저 가져야지, 평화를 가져야지 뭘 달라고 기도할 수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요, 우리 안에 복음, 복음의 능력이 있고 그것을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전하기 시작할 때, 이야기하기 시작할 때, 그때, 그때 능력이 나타나고 평강이 임하는, 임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통해 발견했습니다. 우리가요, 아, 물론 이제 기도하며 나가지만 진짜 능력은 최전방에서 나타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최전방에 있을 때 더 간절하고 애, 애절하게 나가게 되고, 그러면서 그 영원한 마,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되고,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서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일들과 모든 것이 다 우리 안에 들어오는 줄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같이 교역자들이 우리 수영로 교회에서 우리 전도팀이 어떻게 사역하는지를 보았습니다. 전도, 전도팀이요, 한 천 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화요일마다 이 전도 대회를 합니다. 아침에 모여가지고 아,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를 굉장히 열심히 하더라고요. 뜨겁게 기도한 다음에 이 전도 물품을 막 다들 싸, 싸매 들고 모든 교구, 교구 자치 자기 지역으로 가서 이제 전도를 하는 거예요. 전도에서 만났던 사람들 몇 명 만났는지, 또 복음 전하는 그 횟수, 또 어, 영접한 사람들, 또 이제 결신자들 다 이거 체크해가지고 매주 이 주보처럼 이 기록이 나오는 걸 보았습니다. 아, 또 놀라운 것은요, 그분들이 굉장히 자발적으로 다 나오신다는 겁니다. 어떤 의무감이 아니고요, 다들 이 전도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떤 목사님이 얘기하시는데, 이 방학을 이 주 줬는데 왜 방학하냐, 방학하기 싫다, 우리는 <laughs> 우리는 전도 나가야 된다. 그러면서 이 화요일날 다 모여가지고 전 지역에 흩어져서 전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이 수영여교회가 왜 살아있는가? 전도를 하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살아있다는 증거, 물론 우리가 이제 예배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소금의 기능을 하면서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눈으로 보고 같이 느끼고 왔습니다.
우리가 많은 그 현장에서 물론 복음을 전하고 계시겠지만, 아, 저희 교회도 우리 화요일 날 전도팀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잘 모르십니까? <laughs> 네, 화요일 날 이 두 팀이 지금 오전 오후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 우리 주 목사님과 함께 이 차 전도를 하, 시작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물론 이게 되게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이 차를 대접하고 또 복음을 아, 티슈도 전해주고, 근데 하시는 분들이 몇몇 집사님들이 하면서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재밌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 이 복음 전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전폭을 배워가지고 복음을 제시를 정확히도 할 수 있고, 또 이 차를 통해서 전, 전도할 수 있고, 여러 방법으로 전도를 하면서 그 중에 결신자들도 있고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화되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자, 이 샬롬의 그 은혜는요, 하나님과 우리만 화평하는 것이 아니고 이웃과도 화평하는 것, 서로 모두가 다 화평하는 관계를 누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걸 통해서도 하고, 또 만나면서 늘 화평하려고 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때 그때 우리 교회 안에 정말 많은 성도들이 차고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기뻐하고 우리 안에 평강은요 자연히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샬롬이 자연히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른 근심 걱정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당연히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우리의 평강은요 가만히 있어서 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아, 아, 죄 안 짓고 가만히 얌전히만 있으면 그게 아니고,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더 나아가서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고, 또 옆에 계신 분께 아, 화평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또 예수님의 마음을 선포할 때 그때 진짜 아, 이 샬롬의 평강이 아, 흘러넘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화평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화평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이미 화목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과 이미 우리가 샬롬의 단계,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웃에게 이 샬롬을 전하는 것입니다. 샬롬이 흘러넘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카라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도 느낀 것은요, 오카라 목사님께서 우리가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얘기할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그 가정에 복음이 들어가고 또 그 남편과 아내가 화목하게 되고 또 아이들과 남편과 아이들이 부모들이 화목하게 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에 너무나 동의합니다. 우리가요 화목해 한다는 것, 이 샬롬을 전한다는 것 사실은요 이게 굉장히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더 헌신할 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냥 좋은 것만 누리고 싶고 편하고 싶고 그냥 그저 어, 이 정도로 만족해, 이 정도로 괜찮아 이렇게 말할 때는요 우리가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정말 그 피와 땀을 흘리신 것처럼 우리가 그 희생의 마음을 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과 또 우리 순원들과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섬겨주고 또 기도하고 또 우리 밖에 나가서 차 노방전도도 하고 이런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때 그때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줄 믿습니다. 정말 그때 우리 송파 땅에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충만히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화평케 하는 자, 우리는요 모두가 화평케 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냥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화평을 전하는 자, 샬롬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는 자, 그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만 가지고 있는 샬롬으로 그냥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샬롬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가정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 삶을, 그것을 삶으로 다 보여주셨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무엇인지를 본인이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화평케 하는 자로 예수님처럼 따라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태도이고 우리가 임무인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의를 위하여 핍박해, 핍박받는 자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텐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일, 어, 첫 번째 복부터 쭉 볼 때 이 단계가 쭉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이 화평의 단계에 가서 사람들에게 화평에 전하게 되는 것, 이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음 주에 우리가 들을 말씀처럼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단계까지 가는 것이죠. 그, 거기까지 가도 우리가 괜찮은 거예요. 평강이 있는 겁니다. 샬롬이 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단계까지 우리가 성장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전도에 관해서 부담보다 아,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으로 이번 학기 또 나의 주변 분들에게 아, 샬롬의 은혜를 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이 찬양을 함께 부르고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한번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주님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 다시 한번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이미 샬롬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평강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 때도 또 낙심할 때도 주님의 평강이 나를 사로잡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가 평강을 소유한 자로 흔들리지 않고 또 누구든지 우리를 바라볼 때 주님의 평강이 임한 것을 확실히 볼 수 있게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에게 평강을 부어달라고 같이 한번 주여 한번 크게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